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쇼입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SK 스퀘어인데요. 저희 지금 이 SK 스퀘어 같은 경우 오늘 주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7점. 5% 관련 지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자회사인 SK하이닉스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자, 거기에 플러스 이제 또 뭐가 붙었냐? 자, 이제 금산 분리 관련된 내용들이 좀 계속해서 좀 추가가 되면서 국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저는 지금 일단 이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반도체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면서 이제 자회사 SK하이닉스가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또 그리고 금산 분리라는 그런 모멘텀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한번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금산분리 같은 경우는요 지금 뉴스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 금산분리 덕분에 이 관련된 이슈 때문에 지금 지주사들이 좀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이 내용이 대충 무엇이냐 자 이제 금융과 그리고 이제 기업 저 이제 제조 산업에 관련돼 가지고 좀 분리를 한다는 내용들이에요 자 근데 이게 분리를 하게 되면 이점은 무엇이냐 이 산업체라고 하죠 산업체의 기업 평가 자체는 굉장히 크게 상승이 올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관련된 가지고 이 투자나 뭐 그런 것도 굉장히 좀용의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 는 굉장히 좀 좋은 내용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SK 스퀘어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뭐 SK 하이닉스 덕분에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고 봐도 이제 무방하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지금 이 SK 스퀘어 같은 경우 하지만 이제 여기서 잘 찍하시는 게 자, 차트를 보시면요. 잘 가다가요. 조정하면 크게 나옵니다. 예. 조정하면 크게 나오고 나 다시 한번 더 이게 유자용으로 가지고 상승이 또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SK 스퀘어 같은 경우 있죠? 지금 굉장히 좀 고가. 굉장히 좀 상승이 가파르게 나오면서 좀 고점인 부분도 팩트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추가 진입보다는 좀 관망을 하시면서 어 이제 흐름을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저미하고 블룸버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이 SK스케어와 관련돼가지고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정부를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시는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SK 스퀘어 같은 경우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 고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 고주가를 끌어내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SK 스퀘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나로 스케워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 요 해당 자료 절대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이자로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스케워 스케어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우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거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꺼려지시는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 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